여기는
꿈의 방송국?
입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꿈의 방송국은 경기도교육청에서 주관하는 꿈의 대학 프로그램 중 하나인 신안산대학교 생활음악과에서 진행하는 꿈의 방송국입니다.
그럼 꿈의 방송국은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저희 꿈의 방송국은 각자 다른 고등학교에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아무 도움도 없이 청소년들끼리 모여서 가상으로 생각한 것을 자유롭게 표현하기 위해 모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의 인사말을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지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1학년 우지연이라고 합니다. 방송국 PD가 되고 싶어서 이 꿈의 대학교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지고등학교 다니는 1학년 송이림이고요. 저도 방송국 PD가 되고 싶어서 지원을 했는데 오늘 악기 다루시는 거 보고 너무 멋있어서 악기도 배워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지고등학교 1학년 14반 12번 조연아입니다. 오늘 꿈의 대학 재밌고 음악 들은 것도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지고등학교 1학년 이다윤이고요. 저는 방송 작가가 되고 싶어서 여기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호고등학교에 다니는 강규상이라고 합니다. 저는 꿈의 PD가 되고 싶어서 안산 꿈의 대학에 신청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호고등학교 1학년 박건수이고요. 여기 운동장이 참 넓어서 좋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호고등학교 1학년 최가은이고요. 1학기 때도 했었는데 되게 좀 살짝 다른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요. 저는 피아노랑 보컬을 좋아하고 지금 해금 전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민지이고요. 송호고에서 왔어요. 평소에 음악을 좋아하고 방송도 관심 있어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지고 2학년을 다니는 육민선입니다. 제가 꿈의 대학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제 꿈이 아나운서이기 때문이고, 이번 꿈의 대학에 온 친구들이 방송 쪽에 관심이 많은 애들이 많은 것 같은데 방송에 관한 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곡고등학교 1학년 연수아이고
드라마 연출가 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안고 1학년 이찬미이고요. 제가 지원하게 된 계기는 방송작가가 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선부고 2학년 임민솔입니다. 방송 PD에 관심이 있어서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부고 2학년 강유진이고요. 저는 라디오 PD에 관심이 있어서 꿈의 대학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